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선교적으로 읽는 갈라디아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갈라디아서를 잘 묵상하고 계신가요? 이제 본격적으로 갈라디아서 저번 주부터 갈라디아서의 본문의 내용으로 저희들이 들어왔는데 어, 강의도 강의지만 여러분들이 강의에 더해서 어, 본문을 계속 천천히 좀 읽어 가시면서 강의를 함께 들으시면 어, 더 많은 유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잠깐 오늘 어, 강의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저번 주에 우리가 나눴던 음, 내용을 같이 간략하게 복습을 해보고 어, 오늘 내용으로, 들어, 내용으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저번 시간은 우리가 이제 거울 독법이라고 하는 방법을 활용해서 어, 본문을 살피고 그 본문을 근거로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 문제의 중심에 있었던 저희가 바울의 대적자들이라고 칭하는 이들이 어떤 주장을 하면서 바울의 복음을 이 갈라디아 교회 내에서 떠나가게 해버렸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바울의 대적자들이 어, 간략하게 여러 가지 이제 주장을 하고 그래서 이제 교회를 어지럽게 했지만 그들의 주장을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어, 첫 번째는 바울이 당시 이제 사도들에게서부터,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했던 베드로, 뭐 야고보, 요한 이런 사도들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 이들은 어, 교회의 기둥과 같이 여겨졌고, 그리고 이들의 존재만으로도 당시에는 되게 이제 공신력이 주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 사도들에게서부터 배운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바울이 바울은 그렇게 사도들에게서 배우지 못한 뭐 이렇게 이 급 정도 되는 사도다. 그래서 그의 복음이 어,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했, 어, 이런 주장을 해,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바울이 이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오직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을, 그 충성을 믿고 받아들이고 인식하는 것이다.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것 외에는 없다라고 이제 복음을 가르쳤는데, 어, 그렇게 복음을 가르치면 약간 뭐라 그럴까요? 반쪽짜리 복음이다. 우리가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믿을 뿐만이 아니라 율법을 더해서 예, 율법을 같이 지켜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받아들이신다. 그래야 우리가 일 등 신자가 될 수 있다라는 식의 어, 주장을 이렇게 펼치면서 교회를 어지럽게 했다라는 이야기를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같이 나눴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바울과 바울의 대적자들의 복음을 좀 제가 비교해서 미리 좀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가능하시면 이걸 보시고 뭐 교환이라든지 어디든지 좀 이 부분을 적어 두시고, 그래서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서 갈라디아서를 읽어 나가면 그 의미와 내용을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이 표를 일단 먼저 한번 보시죠. 바울이 전한 복음은 시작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 그래서 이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 라고 바울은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다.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오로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다. 그렇게 우리가 의롭게 되면 그제서야 의를 행하기 시작한다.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하고, 그렇게 의롭게 되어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불러일으켜져서 의를 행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울의 복음이었고, 바울이 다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명확하게 전달하고 싶어 했던 복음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네, 바울이 떠난 사이에 중간에 들어와서 지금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있는 바울의 대적자들의 복음은 이와 같습니다. 일단 출발점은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 것, 이 믿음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런데 여기서 이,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너무 중요한 것 맞지만 거기에 우리가 율법을, 유대인과 같이 되어 율법을 지키는 것, 이것이 어, 중요하다, 유의미하다. 왜냐하면 그렇게 율법을 더해서 지켜야 우리가 의롭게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방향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진 겁니다. 어떤 차이인지 여러분이 표를 보시면 나오지 않습니까? 이 바울의 대적자들은 어쨌든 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인간이 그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어느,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하고 조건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이 돼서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다. 근데 바울은 그저 우리가 조건이나 어떤 역할을 할 수 없다. 그저 하나님을, 하나님의, 하나님이 의롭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의로워진다. 그리고 이 의로워졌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의를 행하게 된다. 그러니까 바울의 복음에는 그 인간이 들어설 자리가 인간의 어떤 조건이 될 여지가 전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렇게 비교해서 이렇게 대조해서 보면 어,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좀 어, 기억해 주시고 음, 계속 강의를 함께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나눌 어, 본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 장 십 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짧지 않죠? 이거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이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 장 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서 바울은 무엇을 하느냐라고 하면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합니다. 바울의 대적자들이 찾아와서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바울의 사도권을 흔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도권을 흔들어서 이 사람이 좀 약간 이 급 정도의 조금 부족한 사도다. 그러니까 이, 이 그가 전한 복음이 온전할 수 없다라고 이제 그 바울의 대적자들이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음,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 바울이 그렇게 쪼잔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조금 길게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이유는 그저 자신의 사도권을 잘 변호해서 갈라디아 교회 내에 자신의 어떤 명예나 위치를 회복하기 위함만은 아닙니다. 사도권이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사도권을 꼭 변호했어야만 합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쭉 살펴보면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것도 변호하는 거지만 그 모든 이 이야기를 풀어나가면서 바울이 자신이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전하고 싶어하는 자신의 복음을 요약해서 맛보기로 넣어서 이 사도권을 변호함과 동시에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복음을 요약해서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권 변호를 변호하고 있는 바울의 기록을 따라가 볼 텐데, 여기서 바울이 어따, 어떻게 자신의 복음을 요약해서 들려주고 있는지에 중점을 두고 우리가 함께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바울의 대적자들이 어떻게 바울을 공격했는지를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저번 주에 우리가 살펴봤죠. 십이 절입니다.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지금 바울이 뭐라고 계속 이야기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 내가 너희들에게 전했던 복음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러면 바울이 계속 거리를 두고 있는 사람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울이 이렇게 내가 내 복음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나를 가르치, 가르치셔, 가르치셔서 깨닫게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후에 어떤 이야기를 쭉 내려가냐면, 써내려가냐면 자신이 어떻게 회심했는지, 그리고 회심한 이후에 자신이 어떤 행보를 가져갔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중심에 회심과 그 이후에 자신의 발자취에 대해서 기록하는데 그 이야기의 중심에 사도가 있습니다. 사도들이 있습니다. 사도들과 계속 바울이 조금 굳이 이렇게 거리두기를 계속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바울이 자신이 회심한 이후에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여러분, 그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울이 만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때 바울이 자신의 삶의 걸음을 돌이킵니다. 회심하죠. 그 다음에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갈라디아서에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다. 왜 그 이 예루살렘에 가면 교회 당시 교회 기둥과 같이 여겨졌던 베드로나 뭐 요한이나 이런 사도들을 만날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그 사도들을 만나서 뭐 복음을 다시 배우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아라비아로 갔다. 이 아라비아에서 바울이 삼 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시간에 아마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계시를 받았을 것이다. 가르침을 받았을 것이다. 그래서 바울이 이 삼 년의 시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자신이 알고 있던 구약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을 새롭게 해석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삼 년의 시간을 어떻게 보면 바울이 신학 공부하는 시간으로 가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 신학 공부의 시간을 마치고 새롭게 뭐랄까 신학적 개념들을 이제 정립한 다음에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고 그 다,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이런 내용이 어떻게 바울이 사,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거리를 뒀는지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바울이 어려운 길을 사실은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사실은 그 사도들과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제 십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완전히 이렇게 관계가, 관계가 없지도 않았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친교의 악수도 나누고, 물론 이제 그러기까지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한 십사 년, 십오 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완전히 뭐 관계가 없었다라고 어, 볼 수도 없었습니다. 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데에 있어서 어, 쉬운 방향을, 쉬, 쉬운 길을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대충 뭐 내가 사도들과 그래도 뭐 이런 관계가 있고, 그래도 우리가 얼마나 친하고 우리가 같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있고, 이런 이야기로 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할 수 있었습니다. 있었을 겁니다. 근데 바울은 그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길을 선택하죠. 그 바울의 대적자들이 이 바울이 사도들에게 복음을 배우지 않았다라고 이제 바울의 사도권을 흔들었는데, 바울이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있냐면, 맞다. 나는 사도들에게 이 복음을 배우지도 그들에게 이 복음을 받지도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직접 배웠다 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문제를 정면 돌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바울은 어려운 길을 선택했을까요? 이 문제를 왜 정면 돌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까요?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바울이 이 사도권을 변호함에 있어서 그 목적이 자신의 어떤 잃어버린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 사도권을 변호하면서도 다시 한 번 더 자신이 전하려고 하는 그 복음을, 그 복음의 내용을 요약해서 맛보기로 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어 했기 때문에 바울은 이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라고 우리가 이제 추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쭉 살펴보면 바울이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바울의 복음에 관한 내용이 한 두 가지 정도 요약되어져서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바울이 이 사도권 변호를 통해서 어떤 복음을, 복음의 내용을 요약해서 전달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로 어, 추려봤는데, 첫 번째는 바울의 복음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기 때문에 바울이 이 정면 돌파, 이 문제에 있어서 정면 돌파를 어, 선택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그 온전한 은혜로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셨고 우리를 그렇게 받아들이셨는데 너희들이 이렇게나 빨리 다른 복음을 쫓아서 떠나는 것을 내가 이해할 수 없다. 내가 정말 이게 너무 이상하게 여겨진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너희들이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당최 모른 채 이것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 때문에 내가 너희들의 이러한 행동들을, 행동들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보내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게 하셨습니다. 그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을 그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옮겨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 은혜의 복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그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어, 이, 이 은혜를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너무나도 쉽게 발로 걷어 차버렸다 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팀 켈러 목사님은 이러한 지금 바울의 주장을 다음과 같은 비유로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그 말이 너무 인상 깊었는데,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하고 있는 행위 혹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과 다름없이 뭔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으로 혹은 열심히 예배 드리는 것으로 뭐 이런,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뭐 어떤 응답이나 하나님의 사랑을 끌어내려고 하는 이 작금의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이와 같은 모습이다라고 이제 팀 켈러 목사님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으로부터 선물을 거저 받았습니다. 그냥 그 선물을 주인이 거저 줘버렸습니다. 근데 그걸 거저 받았는데 이 종이 거저 받은 선물을 다시 주인에게 돌려드린 다음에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땀으로 그 선물을 다시 받아내려고 하는 행위와 같다 그러니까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다른 복음이 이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에 더해서 율법을 행해야, 유대인과 같이 되어서 율법을 행해야 우리가 온전히 의로워진다. 그렇게 하나님께 완전한 사랑을 받게 된다. 라는 이 다른 복음으로 빠져들었지 않습니까? 이게 바울이 이게 너무 참 난 이해가 안 된다. 하나님께서 오로지 다 선물로 이렇게 다 주셨는데 이걸 왜 받지 않은 사람인 것 마냥 돌려드리고는 뭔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땀으로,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수고로 이 은혜를 받아내려고 하느냐. 나는 이것을 이해할 수 없다. 라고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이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렇게 우리가 받은 복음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입니다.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바울의 사도권의 변호의 이 문제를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왜 바울은 정면 돌파를 선택했느냐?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이 복음이 의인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죄인을 위한 복음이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겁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울을 언제 부르셨습니까? 바울이 지금 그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을 언제 부르셨다라고 말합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대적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셨다. 자신이 유대교를 너무 지나치게 열심히 믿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고 멸했다. 내가 그런 어, 과거를 가진 사람이다. 그래서 그 전통에 열심히 너무너무 있어서 교회를 박해하는데 조금 더 거리낌이 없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셨고 오로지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수와 같은 행동을 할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셨다. 그리고 그 마음을 변개치 않으셨다.
그리고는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내가 하나님의 대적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이 복음이 우리가, 우리가 받은 복음이 우리가 가늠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와 사랑의 복음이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 내가 하나님께 어느 정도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만한 혹은 이게 받아들여질 만한 행동들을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게 아니라 전혀 그 반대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이것이 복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어, 삼 장에 이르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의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이 절이 중요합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이제 삼 장에 넘어가면 성령을 받았다라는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되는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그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복음을 배우고 그렇게 복음을 받아들인 이후에 성령을 체험하는 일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성령을 이들이 받았는데 바울이 그, 그 경험을, 그 기억을 되새기면서 묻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행했기 때문이냐 아니면 듣고 믿음으로냐라고 묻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성령을 받기 전에 너희들이 율법을 잘 지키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셔서 너희들에게 성령을 주신 것이냐, 아니면 너희들이 율법도 행하기 전에 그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믿고 받고 그것을 즐거워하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냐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대적자들이 찾아 들어와서 이 사람들에게 율법의 짐을 메우기 전에, 매게 하기 전에 이들은 바울의 복음을 누리고 있을 때 이미 성령을 받았으니 답은 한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율법을 열심히 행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뭐 어떤 하나님이 정해놓은 조건을 우리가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들을 사랑하셔서 성령을 주셨다라는 것을 바울이 분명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은 이 복음에는 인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 인간이 어떤 작용할 수 있는, 어, 인간이 어떤 그 은혜의, 인간의 어떠함이 그 은혜의 조건이 될 수 없다.
라는 것을 이제 바울이 미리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 자신이 이후에 다시 전할 복음에 대해서 요약해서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어, 오늘 강의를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어, 바울이 사도권 변호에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복음의 내용을 어, 놓아 놓았습니다. 첫 번째, 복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복음은 의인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이제 바울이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용납하고 받으실 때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셔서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들 눈앞에 선명하게 보이지 않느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하나님께 계속 드리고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조건을 충족시켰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냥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택정하시고 은혜로 부르실 것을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게 십자가 사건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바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무언가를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 어, 나쁜 게 아니죠. 너무 어떻게 보면 필요한 일이죠. 근데 아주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때 정말 내가 이걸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래서 내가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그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은혜를 내가 마음껏 누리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랑이 너무너무 내 안에서 커져서 이 사랑이 나를 불러일으켜져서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 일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계속 좀 살펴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앞으로 더 이제 진행되어지는 강의의 시간들을 통해서 이 복음의 내용을 좀 더 명확하게 해나가면서 어, 이 복음이 얼마나 우리를 자유케 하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나머지 강의 시간이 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